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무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날려버릴 삼성전자 56.9㎡ Q9000 에어컨 AF17B6474GZZ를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가격부터 확인하자면 네이버 가격 비교에서는 135만 9천원인데 쿠팡에서는 특가로 113만 2,020원에 구매 가능하답니다. 무려 22만원 이상 저렴하니 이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찬스죠. 여름이 다가오는데 에어컨 없이 어떻게 살겠어요? 땀범벅으로 지내느니 이 기회에 득템하세요. 이 Q9000 에어컨은 56.9제곱미터에 넉넉한 냉방 면적을 자랑하는 매립배관형 제품으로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이 어떤 인테리어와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7kW의 강력한 냉방 능력으로 더위를 순식간에 날려버리고 에너지 소비 효율 3등급으로 전기요금 부담도 적당히 줄여줍니다. 특히 스마트폰 앱을 통한 원격 제어 기능이 있어서 집에 들어가기 전에 미리 켜놓으면 땀 뻘뻘 흘리며 집에 도착해서 에어컨 켜고 식을 때까지 기다리는 그 지옥 같은 시간을 피할 수 있어요. 실시간으로 실내 온도, 습도, 미세먼지를 감지하고 자동으로 설정을 조정하는 스마트 기능도 갖추고 있어 여러분의 라이프스타일 패턴까지 학습한답니다. 마치 여러분의 더위를 이해하는 친구 같은 에어컨이라고나 할까요? 냉방 성능이 탁월하고 원격 제어가 정말 편리하며 매립배관형 설계로 공간 활용이 좋아 전체적으로 시원하게 느껴진답니다. 에어컨의 내구성과 에너지 효율성이 높아서 전기요금 부담도 크게 없을 거예요. 방문 설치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어 귀찮은 설치 과정 걱정 없이 전문가의 손길로 완벽하게 설치받을 수 있답니다. 여름이 오기 전에 서둘러 준비하세요. 쿠팡 특가 113만 2,020원, 이 가격에 이런 성능과 편의성을 갖춘 에어컨을 놓치면 올여름 내내 후회할지도 모릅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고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더위 먹고 땀 뻘뻘 흘리다가 아, 그때 그 에어컨 살걸하고 후회하지 마시고요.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